오랜 기간 수면 장애를 앓고 있는 홀리. 학교 선생님이자 두 아들을 둔 엄마인 그녀는 매일 아침 가족들의 식사 준비와 아이들을 학교 보내는 일로 바쁜데. 시 Hey mom, I'm I'm sorry. I have to go. 든 때도 없이 전화하는 그녀의 엄마 또한 홀리의 정신을 빼놓습니다. g e Don't talk like that. And e n please use a p l a t 쓰레기를 버리려던 홀리는 쥐를 보고 놀라 전문 업체를 불러 잡기 원하지만 남편 로브는 오전에 있을 승진 면접 때문에 신경이 날카로워져 들을 생각을 안 하고 둘째 아들 리는 하루가 멀다 하고 등교 준비를 거부해 그녀를 힘들게 합니다. So, what good do you think he discovered there? That h e s not all alone. g o on. That he's got someone who's willing to go all the way through hell to help him. I guess my voice occasionally reaches the back of the room after all. <laughs> 한편, 홀리는 수업 중에 자신에게 계속해서 시선을 주는 학생 폴이 신경 쓰이고 잘까? So I haven't said shit. 집안 어딘가 숨어 있는지와 승진면접의 결과를 아직 몰라 우울한 남편의 모습은 수면제를 또다시 집어들게 합니다. There, happens, 잠에 깊이 빠져들지 못했던 그녀는 자신들의 침실까지 올라온 쥐를 보았다 말하지만 자신이 직접 보지 못한 로브는 그녀의 반응에 짜증을 낼 뿐인데 엄마! 화장실에서 나가지 마! 그냥 한 분씩 주지 마! 알겠지? I'm going back to bed. Don't you dare! Let your brother in there right now! 홀리는 고두를 빼기 위해 침대 밑에 손을 넣었다. 그만 That's 쥐에게 물리고. a t a c k me. 매일 아침 아들을 등교시키는 일조차 너무 버거웠던 그녀는 곧바로 쥐를 잡기 위해 전문업체에 전화를 합니다. 수업시간에 홀리를 계속 힐끔거리는 폴. 그는 사실 홀리의 남편이 일하는 마트에서 캐쇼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학교 밖에서도 종종 홀리와 마주쳤습니다. 장을 보러 갈 때마다 어쩐지 자신에게 달갑지 않은 시선을 주는 듯한 여직원과 항상 여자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남편의 모습에 신경이 곤두선 홀리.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하지만 자신을 제대로 바라봐 주지 않는 남편과 아이들의 모습에 그녀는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This apple, right? Uh huh. God, she's really looking forward to it. Remember that day? Doesn't it blow your mind how much we've changed? Oh, I missed you. 마약과 술에 빠져 재활원을 들닥거리며 제대로 된 일자리 하나 구할 생각 없이 사는 그녀의 언니는 홀리의 신경을 긁는 또 다른 존재입니다. 우리는 당다는 그것이 매력적이지 않다 있지만, 는마당에서일리로데수 있을 것 꿈이 이루어진 다 그래서 어쩌면 이상적이지는 지만 새로운 시작입다 완전한 실패다 이제 홀리가 만든 것을 것이 당신의 가장 좋아하는 종류다 음, 멋지는당신좋랍니다 I taste heat. Is there, is there heat? Yep. 파이를 만들어 달라고 졸라댈 땐 언제고 잘만 먹으면서 입맛에 안 맞는다는 엄마나 정작 만들어 주니 입에도 되지 않는 언니의 모습에 홀리는 점점 화가 치밀어 오르는데. Sure 그런 모습을 즐기는 듯 언니 클라우디아가 과거의 이야기로 홀리를 놀리기 시작합니다. 그로홀리 놀리기 시작합니다. 그런 모습을 즐기는 언니 클라우디아가 과거의 이야기로 홀리를 놀리기 시작합니다. 그런 o

클라우디아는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로 음식을 거의 입에 대지 않는 홀리를 거식증으로 몰아세우기까지 합니다. 자신의 가족이지만 그 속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없는 홀리는 밤에 몰래 집에서 나와 어두운 도로를 달리며 마음을 달래는데, 갑자기 난폭하게 운전하며 그녀를 위협하는 차가 나타납니다. Okay, yes. I I see you. Go around. <웃음> <웃음> hey. 술에 잔뜩 취한 채 맥주캔까지 던지며 그녀를 조롱하는 남자들의 모습에 올리는 그만 폭발하고 <웃음> <웃음> 그들의 차를 옆으로 밀어버리는데 oh <laughs> 자신의 집 소파 위에서 잠이 깬 그녀는 그것이 현실이었는지 꿈인지 분간이 잘 되지 않습니다. 부쩍 예민해 보이고 간밤에 있었던 일도 제대로 기억을 못하는 홀리의 모습에 롭 또한 신격일적으로 반응하고 Now. 학교에서 수업을 하던 홀리는 보리 수업 시간에 여성의 나체를 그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그의 노트를 빼앗습니다. Oh, that's wonderful, sweetheart. 폴의 그림 노트를 돌려주지 않고 집으로 돌아온 홀리는 성적 묘사로 가득한 그의 그림을 찬찬히 보며 묘한 쾌감을 느끼고, 텅빈 그녀의 눈빛을 잡아낸 폴의 그림에 알수 없는 감정을 느낍니다. 한편, 마트 매니저로 승진한 남편의 소식을 들은 홀리는 둘이 축하 파티를 하기 위해 케이크를 만들고 기다리는데, 그는 클라우디아와 함께 술에 취해 집으로 같이 들어오고. 이를 보고 또 다시 조롱하듯 휘죽대는 언니의 모습에 홀리는 더 이상 삼을수 없었습니다. 어젯가파이어요 well, No, no, no. You were too busy getting, uh, 어린 시절 자신이 한 짓을 감추기 위해 홀리를 이용하고 놀려댔던 클라우디아. 그녀에게 한바탕 쏟아낸 후 잠이 들었던 홀리는 자신이 자동차 사고를 내는 꿈을 꾸고 근처에서 차 사고로 두 명의 남자가 죽었다는 소식에 자신이 꿈꿈이 진짜 벌어졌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사고를 냈던 장소에 가본 그녀는 충격을 받고 이 사실을 남편과 상의하기 위해 급히 마트로 향하는데 그를 찾기 위해 창고 a 들어간 홀리는 남편이 마트 직원과 u 람을 피고 r 는현장목 i 니다 e t r y the b a i n o r a Okay. Could you please hold me? Yeah. 남편이 바람을 폈다는 배신감과 함께 아무리 애를 써도 자신을 제대로 바라봐주는 사람이 없다는 생각에 절망한 홀리는 자신을 위로해주는 폴에게 키스를 해버리고 Honey. 아! Jesus 다음 날자 신이 차 사고로 남자들을 죽였다는 고백을 하며 남편이 자신을 진심으로 봐주길 바라지만, 루븐 그녀가 수면 부족으로 이상 행동을 하는 것이라 여길 뿐입니다. You don't know what the 그녀는 꽃과 자신의 그림을 선물한 폴을 애써 모른 척하며 아무 일도 없었던 듯 행동하지만 오래 전부터 홀리를 좋아하고 있었던 폴은 자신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정신과 의사의 조언대로 쥐가 좋아한다는 땅콩버터에 쥐약을 넣어 방안 곳곳에 놓는 홀리. 그날 밤 그녀는 자신이 놓은 약을 먹고 있는 쥐를 발견하지만 알수 없는 감정을 느끼고 승진 축하 파티를 하고 있는 남편을 찾아가 몰래 간찰합니다. 같은 공간 안에 있지만 자신과는 다른 세계 속에 있는 듯한 그들의 모습에 말없이 돌아서는 홀리. I want 자신을 아름답다고 말해주는 유일한 사람인 폴과 차 안에서 관계를 나누지만 이미 너무나 깊은 수렁에 빠진 듯한 그녀의 마음은 폴의 진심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현면제를 먹지 않고 뚠눈으로 밤을 샌 그녀는 약을 먹고 죽어있는 쥐를 발견하지만 그것이 어딘가 자신의 모습과 닮아 있다고 생각해 죽은 쥐를 꽃나무 아래 고이 묻어줍니다. I like the quiet the 어릴 때부터 가족을 위해 애를 쓰며 살았지만 아무도 자신을 진심으로 돌아봐 주지 않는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갉아먹고 있었던 홀리. 그녀는 항상 남을 위해 만들었던 파이에 쥐약을 잔뜩 뿌려 놓고 남편에게 편지 한 장을 남깁니다. I know you're there. I don't want to leave things like this. God. It was unlocked? And you don't return my call. What is it? I saw you walk out last night. With that kid. So? I know about mistakes. Hey. it's okay. well something's going on. It. seriously, it's, it's probably just mom calling a bitch about me. <laughs> 언니 클라우디아가 갑자기 집을 찾아오고 How's 엄마까지 전화를 걸어 홀리의 정신을 빼놓는데. what do you want me to say? it's her life. i'm not taking her side. <laughs> 이를 <laughs> 입에 <웃음> 넣는 언니를 본 홀리가 놀라서 달려듭니다. i'm trying to help you. we crawl all over people and use them up like a parasite. i can't stand you, claude. so please Please just get out. 마지막이라고 생각한 홀리는 언니에게 모진 말들을 쏟아내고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내뱉은 그녀는 화장실로 달려가 자신이 먹은 음식을 개운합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도 모른 채 쓰러져 있었던 홀리. 거실에서 들리는 티비 소리에 나아범 그녀는 할머니 집에서 돌아온 아이들이 남겨진 파이를 모두 먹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급히 구급차를 부르지만 이미 아이들을 살리기엔 시간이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아이들을 잃고 절망감에 빠진 홀리는 남편의 총을 찾아 그가 일하는 마트로 들어서는데, 그녀의 총꾸는 남편이 아닌 그녀 자신에게로 향합니다. 누군가 자신을 진심으로 봐주길 원했던 홀리. 어떤 이에게는 분명 아름다운 존재였던 그녀는 그렇게 허망하게 세상을 떠납니다. 감독의 첫 장평 데뷔작인 이 영화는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주인공의 심리 묘사에 중점을 둔 드라마이지만 너무나 현실적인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 그리고 상황들의 세세한 묘사로 의외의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는 작품입니다. 굉장히 느린 페이스로 보여주는 주인공의 일상을 통해 그녀가 느끼는 우울감을 영화 전반에 걸쳐 전달하는데, 이는 무엇보다도 오랜 시간 단역과 조연을 거치며 연기 내공을 쌓은 듯한 아즈라스카의 연기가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남에게 먹일 음식을 계속해서 만들지만 정작 그것을 한 번도 입에도 대지 않던 주인공의 모습을 통해 그녀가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와 강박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에 대해 짐작하게 하고 영화의 마지막 처음으로 그녀가 자신 스스로를 위해 만드는 음식이 쥐약을 넣은 파이라는 것은 매우 씁쓸하게 느껴집니다. 어쩌면 지나치게 다운된 영화의 분위기와 영화가 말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모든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기 힘들 수도 있지만 주인공의 공허한 눈빛과 표정이 오랫동안 잔상에 남았던 영화, 더 수어부였습니다.